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요번에는 이실섭에서 게임하시는 본주님 7파대 한자로 러쉬를 하고 재물을 지금 6개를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실섭이어가지고 7파대 하나에 1200 다이아, 1200 다이아 지금 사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재물 먼저. 재물이고요. 자, 유교방. 자, 좋습니다. 재물 하나 더. 자, 두 번째 재물이고요. 갑니다. 아, 여기서 뜨네. 요러면은 일단 옆에 거 6엘름 다시 갑니다. 과연 떡 날랐고. 자, 하나만 더 날리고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갑니다. 재물입니다. 옳지. 좋아요. 자, 파대를 차고 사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가보겠습니다. 제발. 갑니다. 자, 누르고요. 눌렀습니다. 제발. 과연 확인해 볼게요. 뭐지? 아, 이거 느낌 싸한데 이거 진짜. 아닌가? 죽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죽는 것 같기도 하고. 자, 확인해 볼게요. 자, 3, 2, 1. 아우, 진짜. 씨. 또 하시려고요, 형님? 7파대나 7광풍. 아, 이거 본주님들 다이아 이거 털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큰일이네. 와, 진짜 이실섭이라 그런지 6광풍도 690이고요. 자, 구매해보겠습니다. 자, 재물 2개 바치고, 네, 광풍 러쉬 해보겠습니다. 6엘름이고요. 자, 재물입니다. 자, 날랐고 5마투 한번 갑니다. 자, 제발. 좋습니다. 그래서 광풍을 들고 다시 한번 사프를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눌렀고요. 다시 사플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명예회복 좀 하자, 진짜로. 자, 소리 좀 킬게요.
아, 진짜. 와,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 자, 갑니다. 7엘름이고요. 본의 아니게 7엘름 도전 갑니다. 아, 진짜 제발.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8! 아, 뭐야. 와, 이거 두 개를 사놓으셨구나, 이미. 와. 아, 이거 어깨가 무거운데. 자, 6파대 러쉬 갑니다. 아, 요번엔 뜨겠지, 진짜로. 자, 눌렀습니다. 제발 좀. 제발 좀. 하나 이 정도면 진짜 줄 때 됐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7! 아. 자, 하나 날랐고요. 자, 채가 더 두 개 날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물입니다. 과연? 날랐고, 두 번째 갑니다. 과연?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파대를 러쉬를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앞선 지금 4개, 파대까지 하면 5개가 지금 들어갔거든요. 자, 7파대 부탁드립니다. 제발 갑니다. 자, 눌렀습니다. 제발. 자존심 회복 좀 하자. 진짜 자존심에 스크래치 지금 이빠이 나겠네요, 형님들. 갑니다. 3, 2, 1, 7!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제발! 좋아, 좋아. 좋습니다. 한 번 더 다이렉트로. 알겠습니다. 네, 본주님께서 네, 다이렉트로 가라고 말씀하시네요. 자, 바로 갑니다. 자, 제발. 자, 눌렀고요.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야야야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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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지금 코앞까지 왔습니다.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진짜 제발. 자, 좋아요. 아, 마족검을 제물로 가라고요, 지금 형님. 아, 원하는 만큼. 아, 이러면은 더 부담스러운데. 원하는 만큼 가라고요? 예, 이실섭이어가지고 또 이게 함부로 지금 못 질르는 상황이거든요. 사마망도 비싸가지고 체가 더 먼저 가보겠습니다. 본주님께서 지금 체가더가 잘 뜨는 캐릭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형님, 잘 안 뜨는 거, 잘 안 뜨는데. 자, 재물이고요. 자, 갑니다. 자, 좋아요. 지금 3개째 마망 갑니다. 그렇지. 자, 일단 지금 잘 들어갔고요. 역마족 한번 지르고 마지막에 메인 이벤트 8파대 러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물입니다. 자, 아, 이거 떨리네. 이거. 자, 오픈해볼게요. 3, 2, 1. 아, 이게 여기서 뜨네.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하나 떴고. 자, 재물입니다. 갑니다. 자, 날랐고요. 두 번째 갑니다. 자, 좋아요. 여기서 마족 날리고 바로 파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과연? 자, 좋아, 좋아, 좋아. 마족까지 네, 재물 잘 받쳤고요. 자, 요것만 뜨면 됩니다. 요거만 뜨면은 진짜 모든 게 용서가 됩니다. 진짜 오늘 엄청 날렸습니다, 형님들. 본주님이 구파대를 가실 수 있도록. 아, 진짜 진짜 떨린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플 아니고요. 3, 2, 1. 제발! 야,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와! 본주님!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너무 심장 떨린다. 와, 이게 또 뜨네, 여기서. 와, 본주님, 축하합니다, 진짜. 아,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아, 이거 진짜, 오늘. 아, 진짜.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이거. 와. 이게 가슴이 뭔가 되게 벅차오르네요, 진짜. 아, 나 진짜 요번에도 못 뛰었으면 진짜, 와, 이거 방송 진짜 형님들 어떻게 보나 했는데, 아, 진짜 다행이다. 자, 감사합니다, 형님. 네, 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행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